안녕하세요, 미니어처마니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 강아지 초롱이를 소개하는데요. 네, 얘예요. 안 보이나? 내려서 볼게요. 네, 그리고 개인기는 발! 그리고 엎드려! 야, 초롱이 엎드려! 엎드려! 야, 엎드려! 엎드려! 어, 잘했어. 네, 엎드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간식을 줄 건데요. 내가 간식을 되게 좋아해요. 네, 이런 간식이고. 잘 먹어요. 그리고 얘가 좋아하는 인형이 있는데요. 하이. 뭐야, 됐다. 어, 괜찮아? 네. 팔, 구 개월 됐다고 말씀드렸나? 네. 그리고 얘가 뭘 또 좋아하냐면 네. 이걸 또 좋아해요. 자. 아. <laughs> 흥미가 별로 없나 봐요. 네, 이상으로 미니어쳐 마니아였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바이. 자, 자, 초롱아 인사해야지. 자, 안녕히 계세요.